칼리는 이 딜교환이 이렇게 하고 찢어야 돼. 방금 봤지? 칼날비 세대 하는 거. 이 칼날비가 이게 좋아. 방금처럼 딜교환 이기적이게 할 수 있어. 칼리 할 때는 이 이기적인 딜교환 잊지 마세요. 이 세대 치고 무조건 찢어. 미니언이랑 안 찢어도 되니까. 이게 미니언이랑 같이 찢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는데 안 찢어도 되고, 상대방이 이래 빠르니까 뺄게요. 천천히 하죠. 어차피 쓰레쉬 브라움 상성이 천천히 할수록 브라움이 더 좋아서. 요즘 칼리가 Q 선마를 많이 합니다. 취향이에요? 그냥 견제가 좀 더 잘 된다 싶으면 Q 선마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천천히 찢을걸. 얘네가 힐로 낚시했다고. 너랑 맞다이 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이 스킬 맞으면 죽을 뻔했다. 나 타워 맞을 것까지 생각 안 했는데. 라인은 여기서 냅두고 갈게요. 칼리는 <clears throat> 왜 좋냐면 라인전에서 이렇게 칼날비로 탁탁탁 차고 탁 이렇게 찢어버리면 되게 좋아서. W를 안 찍는 이유는 또 뭐냐? W가 너프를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은 이 W를 찍어도 원래 서폿이랑 같이 있으면 뭐 공격력을 주든지 공격 속도를 주든지 그랬었는데 그게 다 없어졌어. 그래서 쓰레쉬 같은 거일 땐 찍어도 좋아요. 쓰레쉬 같은 거랑은 잘 맞아가지고. 치속은 지속딜이 더 좋고 칼날비는 잠깐 한번 때리는 딜이 더 세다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하나 둘 치고 이렇게 Q로 딱 찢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가 없었죠? 이렇게 방금처럼 찢으면서 Q 날리면 Q 맞고도 찢겨요. 이거 딜교환하면 무조건 이득이거든요. 칼날비라서 세대 터치기가 너무 좋아요. 저게 안 죽어?
아비. 칼리 할 때는 무조건 라인전 세게 해야 돼요. 라인전에서 약하면요, 칼리 하는 이유 1도 없어요. 그러니까 라인전에서 사려서 망할 거면요, 칼리 하는 이유가 없어서. 칼리는 무조건 미니언을 개피를 만들고 Q를 던지면서 찢어야지 좋아요. 칼리스타는 또 장점이 하나 있는데, 궁을 던져서 이 airborne을 시키는 게 진짜 킬각이 되게 여러 가지로 나와서 이런 거는 좀 보면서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서폿을 살린다는 의미도 있는데 공격적으로 쓰면 쓸 수 있어서. 브라움 오니까 라인 맞춰서 다이브 할 각을 만들면 좋아요. 이런 거는 뭐 들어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알면 좋으니까 그래도 나중에 쓸 때도 있으니까. 그래도 브라움 땡길게요. 시야 안 보이는 데서 먼저 이렇게 땡기는 거예요. 지금은 라인 밀고 타워 칠게요. 타워 칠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 던지면서 찍는 거예요. 던지면서. 그러니까 Q를 쓰면서 이 스킬을 누른다고 보시면 돼요. 미니언 하나 개피 만들어 놓고. 항상 라인전을 이기고 내가 이 타워를 칠 수 있나. 방금 칼날비로 되게 킬각이 잘 됐죠. 이 스킬이 이게 만약에 트위치가 죽었을 때 같이 찍혀서 초기화 됐으면 빨랐을 거예요. 방금처럼 이렇게 kiting 하면서 브라움을 딱 던지는 거예요. 탁 던져서 airborne을 시키면서, 만약에 조이가 풀 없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그죠? 칼리는 폴짝폴짝 뛰면서 스킬 피하면서도 뭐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그냥 피지컬적인 거니까 좀 피지컬을 빼고 설명을 해주면, 잘 보세요. 이런 상황에서는 아, 내가 브라움을 던지고 그 airborne 시간 동안 내가 딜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딜할 각을 만들면 되니까. 칼리는 시야가 안 보이면 만약에 이렇게 치다가 이게 시야가 없어져가지고 부시에 들어가면 창이 날아가다가 없어지니까 알고 계세요. 이게 캐릭터가 참 안 좋은 게 이게 창이 던지는 판정이라서 없어져요.
여기 미니언을 평타 쳐놓고 QE 해놓고 다시 하면 되는데 Q랑 E가 초기화가 안 됐네. 원래는 딱 방금 전에 미니언 몇 대 쳐놓고 Q 날리면서 E를 또 찢어놓고 느려지게 한 다음에 또 마지막에 탁 찢는 거예요. 옆에 트위치 오겠죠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처럼 브라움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내가 할 딜가이가 보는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약에 또 이 질문 할 수 있어. 아, 나는 진짜 서포터가 너무 티어가 낮아가지고 쓸모가 없을 것 같은데? 아, 그거는 제가 또 뭐 설명을 하기가 애매합니다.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죠? 상대방에 탱 있으면 구인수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은 CC 있으니까 잭스 같은 거 있으니까 제가 수응 갈게요. 방금 보셨죠? 앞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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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Q로 다시 점프해서 K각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찢으면서 미니언이랑. 그래야지 마지막에 또 찢을 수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얘밖에 혼자 없으니까 이거 죽이고 바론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제 바론 가면 돼. 리신 아래에 있었는데 이게 칼리스타면 바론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스마가 없긴 한데. 설마 뺏기겠어? 설마가 또 사람 잡으니까 스마 쓰면 웬만하면 가지 마세요. 이거는 리신이 아래에 있어서 치는 거예요. 이게 데미지가 옛날에 비해서 엄청 안 들어가서 반토막 났거든요. 봐봐요. 원래 같으면 1000 몇 달아야 되는데 900밖에 안 되잖아요. 여기서 또 템을 가엔에 가셔도 되는데 내가 그냥 안 죽을 자신 있다 그러면 그냥 피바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보셨어요? 이거를 잘해야 돼. 이거를 평타를 치면서 오른쪽 가다가 평큐 하면서 2단 점프하는 걸 잘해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 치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2단 점프 이거 해가지고 잡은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잘하면요 칼리스타 잘하는 거예요. 2단 점프를 하면요 거리가 한 번에 좁혀져가지고 이런 것도 브라움 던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방금 보셨죠? 브라움을 던져서 airborne을 해서 내가 딜각을 만드는 거예요.
템은 원래 막 마지막에 가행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진짜로. 칼리는 캐릭터가 되게 어그로 빼기가 좋다 해야 되나? 상대방 어그로를 툭툭 치면서 스킬 몇 개 피하고 뭐 가해로 한 번 더 살아나서 한타를 이기든지. 또 궁 있죠? 궁각 보면 돼요. 앞으로 하다가 지금 조이 안 쳤잖아요. 방금은 조이 쳤어도 됐는데 앞에 트위치가 너무 딜하길래. 근데 추천은 안 해요. 캐릭터가 어려워가지고 그런 거 같은데? 바다치유 괜찮아서 바다치유 들고. 내가 좀 티어가 높다 싶으면 나는 또 뭐 영감에다가 그거 드는 것도 괜찮아 보여. 조냐 같은 거.